네, 안녕하세요. 이제까지 우리는 인류의 미래를 위해서, 그리고 지속 가능한 삶, 환경 파괴를 막고 거기에 인간 외의 동물 윤리까지 해서 고기를 먹지 않거나 아주 조금 먹는 게 좋다고 했죠? 그래서 고기를 먹지 않아도 문제 없는가? 고기를 꼭 먹어야 하는가? 이런 고기는 먹으면 좋지만 안 먹어도 상관없다, 이런 관점으로 봤다면 오늘은 고기를 먹는 게 진짜 좋은 건가? 고기 섭취가 사람의 몸을 건강하게 하고 운동을 함에 있어서 정말 채식보다 신체를 강하게 하는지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지금부터 할 내용은 그 What the Health, 우리나라 이름으로 자본의 밥상, 그리고 Game Changers 이 두 다큐멘터리와 고기를 끊지 못하는 사람들 이란 책하고 논문 몇 개를 종합해서 만들었습니다. 물론 다큐멘터리나 책을 보시면 제가 말하는 것보다 훨씬 재밌고 자세하게 잘 설명하고 있거든요. 하지만 우리 모두 시간이 없고 귀찮잖아요. 저는 짧은 시간에 요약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많은 분들이 고기만 너무 많이 섭취하면 건강에 안 좋을 수 있다 정도로 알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근데 보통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더블유에이치오에서 열 개국 팔백 건의 연구를 검토한 결과 가공육은 하루 오십 그램 섭취로 대장암 발생률이 십팔 퍼센트 증가하는 일 급 발암물질입니다. 일 급 발암물질에는 담배, 석면, 플루토늄, 이 이름만 들어도 왠지 암 걸릴 것 같은 물질들이 있고요. 그리고 붉은 고기 있죠. 우리가 좋아하는 소, 돼지, 살과 근육, 이건 이 급 발암물질입니다. 보통 일 급이면 발암물질이 확실하고 메커니즘까지 완전히 밝혀졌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 급은 메커니즘을 완벽하게 알지는 못하지만 자료를 종합해보면 발암인 건 확실하다. 이게 이 급 발암물질입니다. 한국식품안전연구원에서 헤테로사이클릭 아민류를 찾아보시면 육류나 어류의 가열조리 시 생성되는 물질이고요. 당과 아미노산, 단백질이죠. 이 당과 아미노산 사이에 마이야르 반응, 우리가 스테이크를 구울 때 그 맛있다는 마이야르 반응, 이게 일어날 때 생성된다고 합니다. 특히 기름에 튀길 때, 그리고 불에 직접 직화 구울 때 많이 생성된다고 합니다. 왜 이 얘기를 하냐? 이 헤테로사이클릭 아민류는 박테리아에서 돌연변이를 유발하고 간장, 위장, 대장, 유방 등에서 암을 유발하는 것으로 보고되고 있고, 국제암연구기구는 헤테로사이클릭 아민류를 이 급 발암물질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패스트푸드를 먹으면 이걸 가장 많이 섭취하실 수 있고요. 모든 암의 원인은 이 디엔에이 돌연변이인데 최초의 암세포는 그렇게 형성되나 단 한 개가, 단 한 개가 사람을 죽이진 않습니다. 당연히 두 개로도 어림없고 한 십억 개 정도 되면 문제가 심각해지겠죠? 따라서 인체의 암세포 증가 요인을 줄여야 됩니다. 예를 들면 인슐린 유사 성장인자인 아이지에프 원은 암세포를 증식시키는 성장 호르몬으로 모든 단계의 암세포의 성장, 확산, 전이와 관련됩니다. 모든 동물성 단백질은 아이지에프 원 수치를 높이고요. 실제로 인간 암세포를 추출해 페트리 접시에 배양하고 완전 채식을 하는 사람의 혈액을 떨어뜨리면 인간 전립선 암세포의 성장이 칠십이 퍼센트 억제된 실험실 결과가 있다고 합니다.
유방암에 걸린 여성을 대상으로 실험을 다시 하면서 채식이 무슨 효과가 있나 봤더니 불과 이 주 만에 온몸이 깨끗해졌다고 하네요. 고기는 발암물질입니다. 이제 다른 얘기를 해볼게요. 많은 사람들이 진단받는 알츠하이머 있죠? 알츠하이머는 사실 진짜 알츠하이머가 아니라 두뇌 혈관이 막혀서 신경세포에 필요한 혈액의 산소가 부족해서 생기는 현상이라고 합니다. 이런 혈관성 치매 원인은 자그마한 동맥이 서서히 막히기 때문이고 꾸준히 공급된 콜레스테롤 때문이라고 하죠. 요즘에 사십 대가 넘으면 뇌로 가는 혈류가 줄어들면서 가벼운 두통, 어지러움증을 느끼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게 심해져서 혈관이 막히는 뇌경색이나 혈관이 터지는 뇌출혈 같은 뇌졸중이 오면 뇌에 손상이 와서 제 역할을 못하게 됩니다. 신체 마비 같은 장애를 평생 가져가야 될 수도 있어요. 원인으로는 당뇨병과 고혈압으로 혈관 벽에 지방 성분이 쌓여서 생긴다고 하고 지방의 섭취를 줄이라고 보통 얘기를 합니다. 돼지랑 소뿐만 아니라 이 닭고기에서 섭취되는 콜레스테롤 양이 상당한데 그램당 콜레스테롤 함량이 붉은 고기하고 비슷합니다. 운동하시는 분들 닭가슴살, 계란, 이 지방이 적고 단백질 함량이 높아서 많이 드시죠? 거기에도 기름진 부위만큼 콜레스테롤은 상당히 많이 들어있습니다. 이천십이 년에 계란 노른자 섭취와 경동맥 경화반 연구에서 노른자의 많은 콜레스테롤 때문에 경동맥 경화반을 일으켜서 하루에 달걀 한 개 섭취가 하루 담배 다섯 개 피를 피는 것만큼 건강에 좋지 않다고 했습니다. 달걀 노른자는 포화지방산과 콜레스테롤의 가장 집중적인 공급원으로 병아리가 무려 이십일 일 동안 알 속에서 먹고 살 수 있게 되어 있죠. 콜레스테롤이 혈관에 들어가면 적혈구를 감싸고 혈액이 진해지고 점성이 있게 됩니다. 호르몬 균형에도 변화가 생기고 콜레스테롤 수치도 올라간다고 합니다. 전에 지방편에서 미국의 유에스디에이하고 에이치에이치에스가 이천십오 년 리포트에 따르면 콜레스테롤 과다 섭취가 혈류의 콜레스테롤 수치에 주요한 영향을 끼치지 않는다는 연구를 인용하면서 콜레스테롤 섭취 제한 권고를 철회했다고 했는데 어떻게 보면 상반되는 내용일 수 있습니다. 근데 다음 내용을 들으시면 꼭 그렇지가 않습니다. 우리가 먹는 식품은 장내 세균의 종류를 결정하게 되는데 이 동물의 고기를 먹으면 카르니틴을 먹는 세균을 소환하게 됩니다. 그리고 장내 세균을 먹는 카르니틴은 티엠에이, 트리메틸아민이 되고 이것이 간에서 TMAO, 산화 트릴메틸아민이 됩니다. 이것이 콜레스테롤을 동맥벽에 붙이는 주범이고요. 붉은 고기, 가금류, 생선, 계란 다 마찬가지입니다. 동물성 음식의 단백질은 조리되거나 보존되거나 심지어 장내 세균에 의해 소화되는 것만으로도 heterocyclic amine, 니트로사민, 그리고 앞에서 말한 산화트릴메틸아민 같은 높은 염증성 화합물을 형성돼서 우리 심혈관계를 손상시킵니다. 육류 위주의 식단을 섭취하는 사람들은 몸에 동맥경화반을 축적하게 되는 거죠. 미국 일반 외과 분야에서 최고의 수입을 올렸었던 그 카드웰 에셀스타인 박사라고 있습니다. 이 사람이 천구백팔십오 년부터 심장센터 클리블랜드 클리닉에서 죽음에 임박한 관상동맥질환 말기 환자 열여덟 명을 선택해서 지방이 없는 채식 프로그램을 십이 년 동안 진행했고 끝까지 참여한 환자를 모두 살려냈다고 합니다. 이후에 단 한 건의 관상동맥 질환도 발생하지 않았다고 하고요.
이 미국 전 대통령 클린턴 아시죠? 이분이 햄버거, 육식 굉장히 좋아했는데 퇴임 후에 심장에 문제가 생겨서 이 스텐트 시술, 바이패스 시술을 받았다고 합니다. 이 에셀스타인 박사가 클린턴을 설득해 채식을 실시하게 하고 십오 킬로그램을 감량시키고 심장병으로부터 완전히 회복시킨 건 아주 유명한 사례입니다. 에셀스타인 박사 연구 결과 구십구 점 사 퍼센트는 채식으로 바꾸면서 주요 심장사고를 아예, 아예 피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심장병뿐만 아니라 고혈압, 당뇨, 뇌졸증, 심장마비를 호전시키고 루푸스, 크론병 같은 몸 전체에 염증을 일으키는 자가면역질환, 그리고 천식, 위식도, 역류질환, 골다공증, 류머티스 관절염도 호전될 수 있다고 합니다. 우린 보통 운동선수들은 고기를 충분히 먹어야 된다고 생각하죠. 고기, 그 동물성 단백질을 먹어야 강해진다고 생각하죠. 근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고기를 먹으면 몸에 염증이 늘어서 근육과 관절의 통증이 증가할 수 있고 동맥 혈류를 감소시킵니다. 이러면 몸의 회복이 느려지죠. 회복은 일류 운동선수들에게 가장 기본적인 요소입니다. 왜냐하면 손상과 복구를 계속 반복하는 게 운동의 기본 원리니까요. 더 많이 운동하고 더 많이 복구할수록 더 좋은 운동선수가 됩니다. 식물성 식품에는 항산화제, 파이토케미컬, 미네랄, 비타민이 들어있어가지고 염증을 줄이고 미생물 군집을 최적화하며 혈액 공급과 신체 기능도 최적화합니다. 동물성 식품에 비해 항산화제의 평균 함유량이 육십사 배이고요. 채식 식단으로 전환하면 삼 주 만에 염증 수치를 이십칠 퍼센트 줄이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지난 시간에 환경 파괴되는데 근육 좀 늦게 키우면 어떠냐 뭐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채식이 운동에 훨씬 도움이 되네요. 네, 일단 길이가 길어서 여기까지 하고 그 질문이나 의견, 반론 있으시면 댓글이나 메일로 보내주시고요. 다음 편에 이어서 계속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세요.